세상에 공짜는 없다고들 합니다. 근데 가끔 솔깃한 광고가 우리 눈을 사로잡습니다. 옛날 신문 광고 중에 이런 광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신문에 이런 광고를 냈습니다. 1,000원으로 10,000원을 번다니 세상에 이런 꿀팁이 믿어야 본전이다 싶어 혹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실제로 어떤 사람이 1,000원을 덜렁 보내며 비결을 물었습니다. 제발 돈 버는 법 좀 알려주소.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렸답니다. 며칠 후 답장이 왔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봉투를 뜯었을 겁니다. 거기에 적힌 10,000원 버는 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답변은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나처럼 해. 그러면 바보 같은 놈이 10명은 된다. 이게 비법이라고요? 1,000원을 광고 보고 보낸 바보 같은 놈 10명을 모으면 광고 낸 사람은 1,000원씩 총 10,000원을 벌게 된다는 세상에 이런 사기가. 이 광고 낸 사람은 정말 뻔뻔함으로 무장했죠. 자기가 돈 번 방식 그대로를 비법이랍시고 알려준 겁니다. 물론 그 방식이 남을 속여 버는 사기라는 게 문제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에 쉽게 돈 버는 비법 같은 건 없다는 것. 혹하는 광고나 달콤한 유혹에는 늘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내가 지금 1,000원을 보내는 바보 같은 놈은 아닌지, 아니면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그런 바보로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합니다. 결국 10,000원을 버는 방법은 따로 없었습니다. 오직 바보 같은 놈을 이용하려는 사기꾼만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지혜로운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